이거 매직키보드 아니에요. 그림 그릴땐 드로잉모드, 유튜브 볼땐 이렇게, 작업할 땐 일반모드, 그리고 휴대할 땐 이렇게 접으면 끝! 이거 진짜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제품 소개팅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아이패드 키보드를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정품 매직키보드를 고민 중이라면 진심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많이 사보면서 한번 테스트해봤는데요. 그중 오늘 가장 만족하고 있는 이 키보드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dsm 플립 키보드인데요. 생긴 게 비슷비슷해 똑같을 수 있지만 이 키보드는 여기에 힌지가 한 개 더 있어요. 총 두 개의 힌지로 다양한 각도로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우선 작업할 땐 그냥 노트북처럼 딱 펼치면 돼요. 여기서 잠깐, 제가 후기가 좋다고 해서 샀던 키보드 중 몇 개가 이렇게 타이핑할 때 흔들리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이 부분은 아셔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흔들리는 건 솔직히 아니잖아요. dsm 플립은 이렇게 타이핑 시 안정적이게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림 그릴 땐 이렇게 화면을 돌려서 드로잉 모드로 사용하면 되고요. 필기를 할 땐 180도 펼쳐 필기 모드, 유튜브 볼 땐 이렇게 키보드를 뒤로 돌리면 돼요. 사실 제가 과자 먹다가 부스러기 떨어질까봐 키보드 위에 종이를 덮은 적도 있었는데 이제 그럴 필요 없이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휴대할 땐 이렇게 접으면 끝! 이거 정말 대박이죠? 가위식 키캡이라 타건감도 정말 부드럽고 안정적이에요. 타이핑 많이 하는 분들도 괜찮을 거예요. 3단계 백라이트 조절까지 가능해서 어두운 공간에서 작업도 문제없습니다. 터치패드는 정품이랑 거의 똑같은 사이즈라 사용하는데 문제는 전혀 없었어요. M2 정품 키보드와 한번 비교해드릴게요. 제스처 인식 완전 부드럽고요. 스크롤, 확대, 멀티터치 다 됩니다. 싸구려 터치패드처럼 delay 없고 눌러야 되는 위치 제한도 없어요. 11인치와 12.9인치의 키 배열은 조금 다른데요. 특히 12.9인치 모델은 단축키 배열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캡처, 밝기 조절, 볼륨, 미디어 컨트롤, 3단계 백라이트 조절까지 전용키로 바로 가능합니다. 연결 방식은 블루투스는 한 번만 연결하면 그 다음부턴 자동 연결이라 편하고요. 배터리는 무려 80시간 지속이 가능하니 한 번 충전하면 넉넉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충전 스트레스 없이 오래 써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어요. 키보드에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정품보다 조금 무겁긴 한데 이건 이 가격대면 감안해볼 만한 것 같아요. 혹시 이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